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두보의 팔진도시를 공부합니다. 매우 유명한 작품입니다. 당시 삼백 수에 수록되어 있는 작품 가운데 유일한 오언절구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작자가 칠백육십육 년 기주에 있는 팔진도 유적을 답사하고 나서 제갈량의 사적을 회고하며 지은 회고시에 해당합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팔진도 유적은 기주 서남쪽 영안공 앞 모래사장에 남아 있습니다. 가는 돌을 모아서 쌓은 것으로 높이는 다섯 자이고 둘레는 육십 아름 정도 되고 가로 세로 바둑판 모양으로 예순네 개의 돌무더기를 배열해 놓았습니다. 여름에 홍수가 나서 잠기더라도 움직이지 않고 겨울에 물이 잦아들면 돌의 옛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팔진도는 하늘, 땅, 바람, 구름, 용, 호랑이, 새, 뱀의 여덟 가지 모양의 군사작전 시에 펼치는 군진 배치도입니다. 제갈량이 만든 팔진이 네 군데 있다고 하는데 기주에 있는 팔진도가 가장 유명합니다. 이 작품은 총 네 구로 구성된 절구 형식으로 기승전결로 시상이 전개됩니다. 그럼 우선 기구부터 보겠습니다. 짧은 형식의 시이기 때문에 네 구를 다 띄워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계 삼분국하고 명성 팔진도라. 공은 공적, 계는 덮다, 초과하다, 압도하다. 삼분국은 당시 천하를 위초고 세 나라로 나누어 정립한 것입니다. 직역을 하면 공로가 삼국으로 정립한 것을 초과할 정도이다. 약간 의역이 필요합니다. 공이 바로 삼분국에 해당되기 때문에 삼국 정립의 형세에서 공적은 세상을 덮을 정도였다. 숙구에서는 삼분국의 공적을 찬미합니다. 제갈량이 유비를 도와서 촉나라의 기반을 닦은 것이 탁월한 업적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승구는 기구의 시상을 이어받아야 됩니다. 공이 명으로 이어지고 삼분국이 팔진도로 시상이 이어집니다. 명성은 팔진도로 인해서 이루어졌다. 명이 팔진도에 해당되기 때문에 팔진도의 전법을 만들어서 명성을 성취하게 되었다. 일반적으로 절구시는 대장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 시는 의도적으로 이 기구와 승구를 서로 대구를 이루게 해서 팔진도로 가장 탁월한 업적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진도의 업적은 전구로 시상이 이어지면서 강한 시상의 변화를 유도하게 됩니다. 강류 석부전한데 유한 실탄오라. 강류는 강물이 흘러내려간다. 여기서 석은 팔진을 배열한 돌들입니다. 석부전은 강물이 불어도 돌들이 떠내려가지 않는다. 작자는 팔진도 유적 앞에 서서 감개를 기탁합니다. 돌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표현은 회고를 통한 무상감의 표현입니다. 삼국정립의 공로와 팔진도 전법을 통한 그의 명성은 세월이 흘러 모두 잊혀지지만 팔진도의 돌무더기는 여전히 우뚝 남아 있습니다. 작자는 무상의 비애감에 젖어들게 됩니다.
마지막 결구 시상을 마무리합니다. 유한 실탄오, 유한은 한으로 남는다, 유감이 된다. 실탄오, 오나라를 정벌하려고 했던 실책, 또 하나는 오나라를 정벌하지 못한 것이라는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유비가 관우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제갈량의 만류를 뿌리치고 정벌에 나섰다가 호북성 효종에서 대패하고 만 사건을 가리킵니다. 오나라를 정벌하려고 한 실책이 한으로 남을 뿐이라네. 이 결구에 대한 의미가 매우 복잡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작자 자신의 신세와 결부시킨 회재불의 한이 담긴 것으로 이해합니다. 제갈량이 유비에 대한 유감인 동시에 작자가 당시 조정에 대한 유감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석부전과 유한의 시상이 이어지는 것으로 본다면 팔진도 전법을 제대로 사용해보지도 못하고 오장원에서 병사한 것이 유감으로 남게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결구의 유한이 전체 시상을 마무리하는 시어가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두보의 마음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두보의 마음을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는 짧은 절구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기구와 승구는 삼분 정립을 이루어내고 팔진도 전법을 만들어낸 업적을 찬미하는 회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전구와 결구는 팔진도 유적 앞에 서서 자연은 영원하다는 무상감과 자신의 회재불우를 표현하고 있어서 술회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기구와 승구에서 시안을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대자와 성자입니다. 업적을 이루다, 명성을 성취하다. 제갈량의 뛰어난 업적을 찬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구에 오게 되면 강한 시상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뛰어난 업적과 명성도 세월의 지남에 따라 모든 것이 덧없이 사라지지만 그가 만들었던 팔진도의 돌은 그대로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곳에서 북벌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비가 오나라 정벌을 하는 것을 막지 못해서 원대한 꿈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눈앞에 육백 년이 지나도 끄떡없는 팔진도 유적을 바라보면서 제갈량의 충정을 생각하면서 무한한 무상감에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유감의 감정은 자신의 회재불우와 자연스럽게 감정이 이입됩니다. 유한이 전체 시상을 마무리하는 시어가 됩니다. 당시 조정을 바라보는 작자의 한스러운 마음이 유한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두보의 마음 읽기를 마치고 마지막으로 팔진도시를 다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삼국정립의 형세에서 탁월한 공적을 세웠고 팔진도 전법을 만들어서 명성을 성취하였다네. 강물이 흘러 부딪혀도 돌들은 움직이지 않는데 오나라를 정벌하려고 한 실책이 한으로 남을 뿐이네.